민수기 6장은 하나님 앞에 선 나실인의 서원과 그 헌신에 대한 규례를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말씀에서 나실인이 부지 중에 지은 죄 그리고 시체를 접한 경우에 대해서 반드시 번제와 속죄제 또 속건제를 드려야 함을 말씀드렸습니다. 또 그 서원이 무효가 되어서 새롭게 서원을 해야 된다는 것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온전한 헌신을 이행한 나실인이 기간이 찼을 때에 네 가지 번제와 소제와 속죄제, 화목제에 온전한 제사를 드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건제를 포함해서 이 다섯 가지 제사는 모두 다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대신 제물로 드려진 바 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서원해서 헌신하는 나실인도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가지는 온전한 헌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성도가 그 삶이 이와 같아야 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실인의 법이 13절에 이러하다 말씀을 계속합니다. 자신을 구별한 기간이 차면은 나실인을 회막문으로 데려갈 것이라 말씀합니다. 회막문으로 간다는 의미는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제사장에게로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에 드릴 예물을 제사장에게 가져갑니다. 이것은 바로 속죄를 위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그 피와 살로 내가 살 수 있음을 고백하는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반드시 믿음의 예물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3장 15절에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켜라. 내가 너에게 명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7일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 달에 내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게 보이지 말지니라. 그가 드릴 예물은 번제로 드릴 1년 된 흠없는 수양 하나와 속죄제 제물로 드릴 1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하나와 화목제 제물로 드릴 흠없는 수양 하나를 레위인이 준비합니다. 그리고 무교병 한 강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 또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입니다. 바로 소제물과 전제물들을 이렇게 준비한 것입니다. 이것들을 다 갖추어서 온전하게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입니다. 여기서 전제라고 하는 것은 기름과 포도주에 제물을 제단에 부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의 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모든 제사를 온전하게 준비함으로 내가 하나님께 마땅히 드려야 하는 헌신의 모습을 보여주고 비춰주고 있습니다. 나실인의 삶은 바로 우리 성도의 삶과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광야에서 전심으로 성결함을 위해서 영적 전쟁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함으로 끝까지 승리에 이르는 삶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완성과 온전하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그 길을 가신 것입니다. 16절에 제사장이 하나님께 저들이 가져온 제물들로 저들을 위해서 속죄제와 번제로 드립니다. 또 화목제물로 수양의 무교병 한 강주리를 함께 하나님께 드리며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립니다. 서원대로 이행한 나실인이 이렇게 순전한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됩니다. 서원을 잘 이행한 후에 이렇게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자신의 서원을 이행한 것이 내 자신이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하셨다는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람은 다 죄인입니다. 온전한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실인의 서원 이행은 믿는 자가 어떻게 자기의 일생을 자기를 부인하며 이 세상과 구별해서 살아야 하는가를 바로 순전한 모형으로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제사장이 나실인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속죄의 중보를 드리게 됩니다. 동물을 잡아서 피로 제사를 드린다는 것은 곧 만 백성을 대신해서 제물로 드린 바 되어지신 예수님의 그림자로 보여주십니다. 다섯 가지의 이 모든 제사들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으며 예수님만이 구원주가 되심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몸을 구별함으로 18절에 서원을 이행한 그 기한이 찬 날짜가 되면은 나실인은 회막문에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화목제물 밑에 불에 두라 명합니다. 머리털을 여기서 민다는 것은 이제 온전한 자기의 헌신을 드렸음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선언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내가 사는 것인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 나실인은 머리를 민 후에 머리털을 불에 태웁니다. 이렇게 머리털을 태우는 것은 또 하나님의 힘으로 나실인의 이런 구별된 삶을 살았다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일인 것입니다.
화목제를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용서로 하나님과 하나 되었음을 나타내는 제사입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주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는 제사입니다. 이제 제사장이 화목제의 제물로 양을 잡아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제사장이 하나님께 화목제로 드린 양의 고기를 삶습니다. 그리고 강주에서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수양의 어깨고기와 함께 나실인에게 주어서 두 손으로 받게 합니다. 그리고 제사장은 이들 나실인의 들어올린 제물들을 흔들어서 요제로 드려 하나님께 열납하게 됩니다. 요제는 앞뒤로 흔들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의 한 방법입니다. 이렇게 요제로 삶은 양의 가슴과 넓적다리 또 무교병, 무교전병을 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나실인의 헌신을 온전히 받으셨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중보자로서 제사장이 이 제물을 받음으로 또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요제로 드린 예물들과 제사장이 화목제로 드린 그 흔든 가슴, 양의 가슴과 넓적다리는 성물로서 제사장의 몫으로 드려지는 것입니다. 그 후에 나실인은 이제 금지되었던 포도주를 나눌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21절에 이렇게 자신을 구별함으로 서원을 마친 나실인이 행할 법을 명했습니다. 예물을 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은혜를 고백합니다. 이는 전심으로 자신이 헌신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적극적으로 선포하는 일입니다. 나실인은 이러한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명하는 법을 따라서 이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